자, 오늘 설교의 제목은 매력있는 친구 에바브로디도, 매력있는 친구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는 디모데라는 인물을 나눴는데 디모데는 기쁨을 더하는 친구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나눴어요. 자, 우리 에바브로디도도 역시 물론 기쁨을 주는 친구인데 특별히 매력 있는 친구다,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물에 빠졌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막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누군가 와서요 막 구해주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필요 없어요. 나는 하나님이 직접 구해주실 거예요. 필요 없어요. 그러는 거예요. 잠시 후에 또 한 사람이 왔어요. 제가 구해주겠습니다. 그러자 또 말합니다. 필요 없다니까요. 하나님이 직접 구해주신다니까요. 제발 방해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천국에 가서, 누가 지어낸 얘기 같죠? 천국에 가서 하나님께 물어봤대요. 하나님, 제가 그렇게 간절히 구했는데 왜 나를 그냥 죽게 하셨어요? 직접 구해주시지 않고. 그때 하나님 말씀이, 야, 내가 두 번이나 사람을 보냈거든. 자, 우리 이 사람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은 누구를 통해서 왔어요? 사람을 통해서 왔죠? 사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지 않아요? 근데 많은 경우 어떻게 도와요? 누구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도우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참 중요한 거죠. 특별히 우리의 근접거리에서 사는 사람들을 우리가 정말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결정적인 도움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지만 결국 따지고 보면 누가 도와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근접거리, 제일 지금 가까이 앉아있는 사람 누군가요? 당신 때문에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 때문에 감사합니다. 빌립보서는요, 이 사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에 대한 관심. 바울은 사람을 굉장히 좋아해요. 사람을. 여러분 성격상 기질상 사람을 만나면 에너지를 뺏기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좀 이렇게 뺏겨요. 그래서 사람들이랑 막 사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혼자 있어야지 에너지를 보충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가 앞으로 모시려고 하는 김동호 목사님 설교를 제가 한번 듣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자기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 성격이 내성적이라 누군가 교인 한 사람을 만나면 이제 목회를 하고도 그러셨대요. 교인 한 사람을 만나면 집에 가서 3시간을 누워 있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너무 내성적인 사람은 사람 한 명 만나는 게 이렇게 힘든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나이가 드시고 믿음으로 많이 극복하셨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근데 바울은 기질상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만나야지 좀 힘을 얻고 좀 이렇게 이런저런 수다도 떨다 보면 막 에너지가 생기고 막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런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 서신들을 보면 사람에 대한 언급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로마서 같은 데 보면 로마서 16장에는요, 이 수십 명의 사람을 일일이 다 언급하기도 해요. 관심이 있으니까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관심이 있으니까 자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어떤 신학교 교수님이 한 분 계신데요. 이분이 개에 무척 관심이 많대요. 개. 이분은요, 사람만 만나면 개 얘기를 해요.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 한 분이 동영상을 그 페이스북 같은 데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쉐어를 하시는데 보면 항상 개 동영상이에요. 저는 근데 개가 참 얼마나 이쁜지를 압니다. 이제 아이들이 커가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이 애들이 우리 집에 있다가 다 나가면 되게 허전하겠다. 그때 개라도 키울까? 이런 생각을 제가 처음으로 해봤어요. 한번. 그런 생각 해봤는데 이 개를 좋아하는 이 신학교 교수님이 어떤 글을 썼냐면 이런 글까지 썼습니다. 개와 목회의 연관성. 그러니까 ministry and dog, doggy. 이게 뭔 얘기입니까? 목회자와 개가 유사성이 많다는 거예요. 목회자도 주시는 대로 먹어야 되고 개도 주는 대로 먹어야 되고. 응? 옛날 집 지키는 개들은 요즘 애완견과 달리 잘 짖었잖아요. 개가 잘 짖어야 하듯이 목사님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잘 짖어야 된다, 선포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여러분 개 중에 shepherd, 세파트, 우리는 세파트라고 그랬죠. Shepherd. 이 shepherd라는 개는 원래 양을 지키는 개잖아요. 양을 지키는 개. 그러므로 목사도 하나님의 맡겨주신 양들, 주님의 양들을 잘 지켜야 된다. 그러면서 목회와 개의 연관성, 일리가 있죠. 자, 이렇게 개에 관심이 많으니까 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바울은 사람에 관심이 많으니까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빌립보서가 그렇게 뭐 긴 서신도 아닌데 지난주 2장에서 디모데, 또 오늘 이어서 에바브로디도까지 이렇게 사람들을 소개하는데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에바브로디도. 에바브로디도가 왜 소개되고 있을까? 그게 중요하겠죠. 왜 이 사람이 갑자기 여기서 등장할까? 여러분, 빌립보서의 큰 주제가 있습니다. 기쁨을 유지하는 비결이에요. 기쁨의 서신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2장에서는 우리가 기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성도가 화목해야 돼요. 싸우면서 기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단 말이에요. 화목하기 위해서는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 계속 나오고 2장 앞부분에서는 그래서 겸손의 본으로 누구를 소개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그러면 우린 질문이 생겨요. 아, 그건 예수님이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지. 우리가 어떻게 해? 이런 질문이 나올까 봐 이제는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같은 우리와 같은 평범한 신자들을 겸손의 롤 모델로 소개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에바브로디도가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에바브로디도의 이름의 뜻이 참 좋습니다. 이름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매력적인. Epaphroditus means charming, charming, attractive, handsome, 이런 아주 좋은 매력적인 이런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름의 뜻이 다 있잖아요.
뭐 이름의 뜻이 못생긴 뭐 이런 뜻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charming, 매력 있는 이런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의 외모가 매력적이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본문에 소개되는 그의 모습이 참 매력적입니다. 매력 있는 친구, 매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뭘까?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로는 친밀감입니다. 뭐라고요? 그러니까 intimacy죠. 친밀감. 이 바울이요, 25절을 한번 다시 볼까요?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제일 먼저 에바브로디도를 소개하면서 툭 튀어나오는 뭐예요? My brother, my brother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고대 사회, 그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요, 계급과 신분에 따른 구별, 이런 차별, 뭐 class distinction 이런 게 아주 심했어요. 그래서 서로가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그 개념 자체가 생소했던 시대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겠지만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모두가 다 형제고 모두가 다 자매라는 거 아시죠? 여러분, 오늘 지금 우리 여기 모여 있어서 저기 나이가 다 틀립니다. 외모도 다 틀리고 직업도 틀리고 경력도 다 틀리지만 우리는 모두가 주님 안에서 기본적으로 뭐예요? 형제, 자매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까지 와서 나이와 경력을 막 따져가면서 대접받으려고 하면 안 되겠죠? 교회에서는 형제고 자매입니다. 이럴 때 한번 불러볼 수 있겠죠? 나보다 나이 많은 분에게도 한번 불러보세요. 형제님, 자매님, 형제님, 자매님. 왜냐하면 우리 성경이 우리에게 규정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부를 때 나의 형제요, my brother, 그런 걸 보니까 굉장한 친밀함을 느낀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바울이 사역하다 보면 외롭고 힘들 때가 있는데 사실은 그 외로울 때는 말벗이 필요하잖아요. 요즘식으로 따지면 이 바울의 카톡 친구 중에 favorite으로 지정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가 에바브로디도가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 매력이라는 게 뭘까요? 매력. 사실은 인간적일 때 우리가 매력을 느껴요. 인간적일 때, 인간적이고 솔직한 모습에 우리가 친밀함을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매력을 느끼는 겁니다. 이 성경에 보면 저는 매력 있는 아주 솔직한 사람, 솔직한 인간 한 사람을 떠올려라 그러면 다윗이 떠올라요. 다윗. 다윗은 사실 인간 냄새가 풀풀 납니다. 다윗은 성직자가 아닙니다. 다윗은 그냥 왕입니다. 다윗은 그냥 일반 사람 같습니다. 이분은 아주 실수도 많이 하고 말썽도 좀 부립니다. 여러분, 그의 죄목도 만만치 않죠? 간음, 살인, 큰 거짓말, 그리고 이분이 입이 좀 걸어요. 욕도 잘해요. 어떻게 알아요? 성경에 보니까 그래요. 시편을 보면 욕을 무지하게 잘해요. 하나님 저 원수들의 이빨을 부러뜨려 주시고 막 이러면서 다윗은 가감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솔직하다는 거예요. 사람 앞에 솔직하고 하나님 앞에 솔직해요. 하나님 앞에서 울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웃기도 하고 원수들을 험하게 욕하기도 하고 그렇게 그냥 가감없이 자신의 모습을 있는 모습 드러내는 것, 이것이 그의 매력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경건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경건하기 전에 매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경건하기 전에 매력 있는 사람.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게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 우리는 보통 예수 잘 믿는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 말도 그냥 천천히 하고 할렐루야, 뭐 <laughs> 걸음도 그냥 천천히 걷고 그냥 성경책 여기다 다 이렇게 그냥 방정스러우면 안 되고 말이야. 입만 열면 성경 영어 할렐루야, 마라나타 주님 오십니다. 뭐 이거 굉장히 좋은 말이잖아요. 그런데 왠지 매력이 없어요. 그런 분 겁나요. 대화하기 부담스럽고 정말 예수 잘 믿는 모습이 과연 저걸까? 예수 잘 믿는 모습은 인간적이 되는 거예요. 기뻐할 때 기뻐할 줄 알고 슬플 때 함께 울어줄 수 있고 겉과 속이 다르지 않고 음흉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사는 사람. 그냥 나 이렇습니다. 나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있는 모습대로 사는 사람. 자, 그것이 바로 매력입니다. 이래야 다가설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바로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보면서 그렇게 형제요, my brother, 나의 형제요라고 부를 만큼 친밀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누구든지 다가설 수 있는 친밀함이 있는 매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에바브로디도의 매력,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뭔가 하면 26절을 보니까 배려심이다. 배려심이다. 우리 같이 읽어봐요. 시작. 심히 근심한지라. 에바브로디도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이제 로마까지 왔어요. 바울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 먼 길을 오는 동안 이제 병이 들었는데 오늘 26절 본문을 보니까 바울이 지금 자기 병을 걱정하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가 병 들었다는 소식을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들었다는 것을 걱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들은 걸 걱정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고 내가 또 아프다는 얘기 우리 교인들이 들었는데 교인들이 또 걱정하겠네, 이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뭔가 하면 그 교회와 교인들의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태도죠. 교회에 대한 배려, 교인들에 대한 배려. 제가 어떤 분의 설교를 듣다가 공감하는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가끔 그런 얘기를 듣는데요. 저도 근데 그런 얘기를 듣거든요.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가끔 성도님들이 와가지고 그런데 목사님, 저에게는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목사님, 저에게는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뭐 기분 나쁜 태도로 목사님, 저한테 신경 쓰지 마세요. 이게 아니라 목사님, 저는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목사님 뭐 기도할 것도 많으실 텐데 혹시 제가 뭐 한 주 빠지면 아, 뭐 직장 때문에 사정이 있어서 빠졌구나, 그렇게 생각하시지 괜히 저한테 마음 쓰지 마시고 저한테 신경 쓰실 시간 있으면 다른 분에게 신경 쓰세요.
자, 이런 말을 들으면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이게 진짜 교회를 생각하는 사람이죠. 사실은 신앙이 어린아이 같으면 나 좀 알아주세요, 이제 이런 얘기를 주로 많이 하겠죠. 그런데 반면에 목사님, 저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목사에게, 교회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 자, 이게 참 고맙다는 거죠. 근데 이제 에바브로디도가 바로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교회에 부담을 줄까 걱정하고 있어요. 지금 자기 코가 석자인데 여전히 지금 걱정은 교회에 어떻게 내가 부담을 주면 안 되는데 걱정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사실 빌립보서를 가만히 오늘 읽어본 본문을 보면 서로가 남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지금 바울을 걱정해서 사실은 에바브로디도를 파송한 거예요. 로마 감옥까지 파송한 겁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걱정하고 있죠. 근데 바울은 지금 병들어버린 에바브로디도를 걱정하고 기도하고 있죠. 빌립보 교회는 에바브로디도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걱정하고 있죠. 에바브로디도는 오히려 빌립보 교회를 걱정하고 있죠. 이게 뭐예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사랑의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모습이야말로 천국의 축소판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서로가 서로를 걱정해주는 모습이 이게 정말 천국이구나. 서로가 나만 좀 생각해줘요, 나만 좀 챙겨줘서요, 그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걱정하고 있어요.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마 이 얘기를 오래전에 어떤 분은 들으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어떤 남자분이 바지를 하나 샀는데 바지가 좀 길어요. 근데 그때 좀 세탁소에다 맡기기도 좀 변변치 않아가지고 부인한테 한 치만 좀 줄여주세요 라고 바지를 맡겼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바지를 손에 들고 이렇게 좀 줄이려다가 뭐 아기가 있어가지고 젖먹이다가 피곤해서 깜빡 잠들어 버렸어요. 그 자리에서 지나가던 시어머니가 이렇게 딱 보니까 바지를 줄이지 않고 그냥 놔뒀구나. 몰래 가져와가지고 바지를 한 치 줄이고 그대로 갖다 놨어요. 근데 조금 있다가 시누이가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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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가 피곤했나 보네. 잠들어 있네. 그래가지고 바지를 또 살짝 가져와가지고 한 치를 줄이고 또 살짝 갖다 놨어요. 그렇게 깜빡 졸다가 정신을 번쩍 차리고 나니까 아이고 뭐야 이거 바지 아직도 못 줄였네. 이건 내일 금방 또 남편 출근해야 되는데 내일 빨리 바지 줄여야 되겠네. 그래놓고 이제 부인이 바지를 또 한 치를 딱 줄이고 그 다음날 남편이 바지를 입는 순간 이거 웬 반바지? 예? 여러분, 이 반바지는 너무 아름다운 것입니다. 바지는 버렸지만 그 가정에는 행복이 있어요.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경제적인 가치로 따질 게 아니죠. 그 아름다운 천국의 축소판 같은 모습 속에서 그 바지는 아까운 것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배려하는 모습, 에바브로디도, 그에게서 바울은 매력을 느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어떤 매력이 있었을까? 또 어떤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매력 있는 모습일까? 충성심입니다. 충성심.
25절, 30절 우리 한번 다음 스크린 보시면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자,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렇게 만나면 참 기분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람, 성실한 사람, 맡겨진 일에 책임감을 갖고 일하는 사람, 꾸준한 사람, 우리는 이런 사람에게 끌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소개하면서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fellow soldier, fellow soldier 이런 말하고 있죠. 군사적인 용어까지 쓰고 있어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에바브로디도는 매우 힘든 일에 충성했다, 그런 얘기예요. 매우 힘든 일에 충성했다. 자, 그는 감옥에 있는 바울을 돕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에서 파송한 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빌립보에서 로마 감옥까지가 거리가 얼마나 되냐면 800마일 정도 됩니다. 그 당시에 교통수단이나 이런 걸 생각한다면 에바브로디도가 한 3주 정도, 아마 최소한 3주 정도 걸려서 이동한 것입니다. 왜요? 빌립보 교회에서 헌금을 걷었어요. 선교 헌금을 바울에게 전달하기 위한 1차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당시에는 장거리 이동 자체가 위험한 일이었어요. 당시에는 장거리 이동한다는 자체가 위험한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30절에 보니까 여기 나와 있죠? He risked his life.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아니했다. 그런 표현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고된 여행 때문에 여행 오고 가는 중에 병이 들어서 거의 죽을 뻔했다 그랬어요. He almost died. 거의 죽을 뻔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회복됐는데 바울이 이제는 내가 빨리 좀 돌려보내야 되겠다. 너네들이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구나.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와 같은 자를 존귀 여기라 그러잖아요. 이와 같은 자를 존귀 여기라. 이런 자를 하나님이 존귀 여기신다. 그런 말씀이죠. 자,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이런 어려운 일, 어쩌면 자기 목숨까지도 걸어야 되는 800마일의 그 어떤 여행길을 과연 누가 할 것인가? 누가 갈 것인가? 여러분, 빌립보 교회에서 한번 회의가 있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회자가 말합니다. 자, 이번에 바울 선생님께 선교 헌금을 전달해야 하는데 누가 가시겠습니까? 거리가 어느 정도 됩니까? 800마일입니다. 누가 가시겠습니까? 갑자기 다들 고개를 숙이고 핸드폰을 쳐다보면서 딴짓하고 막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때 에바브로디도가 혼자 뻘떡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이러는 거죠. 그때 다른 교인들이 오, 박수를 치겠죠? 그리고 에바브로디도의 용기와 충성 앞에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야, 내가 갖고 있지 않은 저 용기, 저 충성심, 거기에 매력을 느낀다 이거예요. 자, 이제 로마까지 이제 먼 길을 왔어요. 에바브로디도가 3주에 걸쳐서 왔어요. 에바브로디도가 한 일이 뭘까요? 25절 보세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러니까 에바브로디도의 구체적인 임무가 뭔지 알겠죠? 바울의 쓸 것을 돕는 사역입니다. 이제 먼 길 와서 구제금, 선교금 전달하고 바울 옆에 머물면서 바울에게 음식도 좀 넣어주고, house arrest라고 그랬어요. 조금 자유가 있어요. 그래서 음식도 좀 넣어주고, 멀리 나가지 못하지만 바울이 사람들을 맞이할 수 있단 말이에요. 뭐 필요한 읽을 거리도 좀 넣어주고, 겨울에 날씨가 추워지면 내복도 좀 넣어주고, 이런 일들 하는 거예요. 이게 수준이 거의 파출부 수준이죠. 그렇죠? 에바브로디도가 한 일이 바울의 어떤 그런 복음전도 사역에 비해서 겉으로 볼 때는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일을 했던 에바브로디도를 오늘 여기 보시면 너희 사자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사자, 메신저, 사자. 자, 그런데 이 사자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보면요, 아포스톨로스예요. 아포스톨로스, the one who sent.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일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자, 이런 뜻인데, 예수님의 12 사도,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런 예수님의 12 사도가 아포스톨로스예요. 바울 사도가 아포스톨로스예요. 여러분 보세요. 5,000명 앞에서 설교하는 베드로만 아포스톨로스가 아니라 소아시아를 누비며 설교하는 바울만 아포스톨로스 사도가 아니라 바울의 자잘한 일을 돕는 에바브로디도의 그 일, 에바브로디도 사람이 보낸 것 같지만 실은 누가 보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낸 사자, 하나님이 보낸 사도, 아포스톨로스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잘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갑자기 뭐가 필요합니다. 형제요, 내가 뭐가 하나 필요한데 좀 월마트 좀 다녀오세요. 예, 당장 갔다 오겠습니다. 이런 거 심부름꾼, 파출부 이런 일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바울만 복음을 전하고 막 굉장히 막 뭐 역사가 일어나고 이런 일만 사도의 일이 아니라 그 작은 일을 위해서 보냄받은 너도 사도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어떤 부인이 부엌 싱크 앞에, kitchen sink 앞에 he put a paper on a kitchen sink. 쪽지를 하나 붙여놨어요. 근데 그것을 늘 보면서, 그 paper를 보면서 음식을 만들고 그걸 보면서 설거지를 하고 그럽니다. 무슨 말이 써 있었냐면 it says divine service, divine service performed here three times daily. 하루에 세 번 거룩한 일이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다. 무슨 일일까요? I see my role as a mother and housewife preparing the meal as a mission from God. 나는 한 엄마로서, 주부로서 여기서 음식을 만드는 일, 하루에 세 번 음식을 만들고 설거지도 하고 하는 이런 모든 일들이 a mission from God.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고 미션이고 나에게 이 일을 하라고 여기 보내셔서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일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여인은 주님의 일이라는 것이 뭐 예배할 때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신 그 자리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믿은 사람이라 이 얘기죠.
여러분, 주님의 일은요, 이 예배하는 한 시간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예배 마치고, 아니요, 예배 전부터 어떤 분들은 부지런히 음식을 막 준비했습니다. 그게 바로 미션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예배 마치고 성도가 서로 교제하고 서로 사랑하고 인사를 건네는 모든 그런 행동 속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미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 순간 어느 곳에 있든지 무슨 일을 맡겼든지 나를 하나님이 보내셨고 하나님이 맡기셔서 이 일을 한다. 이런 자세가 있을 때 성의가 있고요. 이런 자세가 있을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귀한 말씀을 제가 한 구절을 소개해드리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우리 골로새서 이 두 절을 한번 우리가 잘 유의 깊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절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보시고 또 어떤 유사점이 있는지도 보시고, 골로새서 3장 17절과 3장 23절을 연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자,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첫 번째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Do it all in the name of the Lord Jesus. 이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 무슨 일을 하든지 나는 주님의 대리자다. 주님이 해야 할 일을 내가 대신하고 있는 거다. 이런 자세로 하라는 거예요. 큰 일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작은 일도. 나는 지금 주님의 대리자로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거다. 어떤 목사님이 어떤 성도님에게 그랬대요. 당신이 그 동네에 가거든 직업이 구두 수선공이라고 하셨는데, 아니 구두 닦기라고 하셨는데 구두 닦아주는 사람. 당신이 그 지역에서 최고의 구두 닦기가 되십시오. 그렇게 권면을 했대요. 무슨 말이에요? 주님의 대리자로서 내가 일을 한다라는 자세로 하라는 거죠. 근데 두 번째 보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아까는 in the name of the Lord였고 이번에는 for the Lord예요. 무슨 얘기예요? 주님 앞에서 종이 주님을 섬기는 자세로 일하라, 그런 얘기죠. 이 두 가지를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주의 이름으로 해야 됩니다. 주님의 대리자라는 그런 자세로 일을 해야 되고 주께 하듯 해야 합니다. 주님 앞에서 종이 철저히 순종하여 일하는 자세로 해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 에바브로디도가 이렇게 사는 거예요. 나에게 맡겨진 일, 주님을 위해서 또 주님의 이름으로 그런 자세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매력 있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기에 멋진 충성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멋진 충성이 있는 겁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매력 있는 그리스도의 모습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친밀감. 친밀감. 누구든지 다가설 수 있는 그런 매력 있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배려심. 깊은 속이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뭐였어요? 충성심. 자기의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그렇게 자신을 드리고 죽게 하듯 한 자를, 이런 자를 기억이라 그러셨어요. 이런 자를 기억이라. 하나님이 그런 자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그렇게 희생해가면서 야, 저 사람 미쳤나? 왜 저렇게까지 심하게 하나? 하나님이 카운트하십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반드시 갚아주시고 네가 진짜 매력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하고 말씀을 우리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을 보면서 어이구, 당신 정말 매력이 철철 넘치시는군요. 시작. 정말 so attractive. 당신 정말 charming. 당신 매력이 철철 넘치시는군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에바브로디도의 삶을 닮기 원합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롤 모델로, 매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매력 있는 친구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습, 우리도 그 모습 닮기를 원합니다. 친밀하며 배려할 줄 알며 또 맡겨주신 일을 주의 이름으로 감당하며 주께 하듯 할 수 있는, 그러므로 하나님 인정하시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존재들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